이번 시간에는 과거 완료 결과 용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덤벙대는 우리 엄마 오래전에 expensive한 fur coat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빠는 아마 엄마의 못된 버릇을 고쳐주기 위해서 오랫동안 코트를 사주시지 않으셨죠. 그래서 엄마는 그 시간 동안 춥게 지낼 수밖에 없었답니다. 네, When she got home, she found that she had lost her expensive fur coat. 네, 그녀가 집에 갔는데 그녀는 발견했어요. 그녀가 비싼 코트를 잃어버렸다는 것을요. 네, 이게 결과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네, 어떤 상관이냐면요. 그녀가 코트를 잃어버린 그 기간 동안에 그녀는 코트 없이 춥게 살았다는 그런 결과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결과 용법입니다. 한 가지 예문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local theater was no longer open because it had closed down. 네, 우리 고장에 있는 그 극장이 문을 닫아가지고 문을 안 열게 되었어요. 왜냐면 문을 닫아버렸기 때문이거든요. 자, 어떤 결과들을 나타내죠? 저 고장에서는 더 이상 영화를 볼 수 없다는 것과 그리고 우리는 그걸 보려면 시내에 나가야, 나가야 했었다는 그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을 기억하세요. 자, 과거형, 과거 완료형 이 결과용법에 쓰이는 동사 몇 가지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Had gone. 이미 가버려서 그때 없었다. 지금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래요. 자, 그리고 had lost. 그 당시 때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음, 잃어버려서 지금은 모르겠어요. 있을지 없, 이제 다시 샀을지 안 샀, 안 샀을지. 자, had stolen, had closed 등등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암기하시면 좋겠습니다.